서방권의 항공폭탄은 통상 파운드 단위의 무게로 분류하고 동구권의 경우에는 킬로그램 단위의 무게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이런 통상 항공폭탄들은 다른 장비들과 결합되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데, 서방권의 항공폭탄의 대명사인 마크 팔십 계열 항공폭탄에 대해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마크 팔십 계열 항공폭탄은 베트남전 중 처음 탄생했고 지금까지 지속해서 다양한 형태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백 파운드 무게인 마크 팔십일을 시작으로 천 파운드인 마크 팔십삼, 이천 파운드인 마크 팔십사로 나뉩니다. 통상 공군에서 운영하는 항공폭탄 중 특수목적탄이 아니라면 최소 오백 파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군에서 가장 보편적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이 약 사십 킬로그램, 엠엘알에스에서 쓰는 탄두들도 이백 킬로그램이 통상 안되는 걸 고려하면 어마어마한 위력이지요. 표준화된 탄이기에 생산국이 달라도 동일한 규격으로 높은 호환성을 자랑하고 그저 멍텅구리 무유도 폭탄으로만 사용되는 게 아닌 다양한 무장에 사용됩니다. 여기에 저고도 수평폭격관 항공기의 안전 및 정밀성을 위한 항력핀인 스네이크 아이를 달거나 요즘 보편적인 정밀유도 키트를 장착하기도 합니다. 이런 정밀유도 키트는 통상 두 종류인데, 레이저 유도 키트를 달면 페이브웨이, 지피에스 유도 키트를 달면 제이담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무게에 따라 필요한 항력이 다르기에 별도의 장비를 장착하고 제식명도 별도로 붙입니다. 이런 무장들은 미국만 사용하는 것이 아닌 나토 국가들도 사용하기에 요즘 프랑스가 우크라이나에 공여해 활약 중이라는 에이에이에스엠도 마크 팔십 계열 폭탄에 프랑스제 유도 키트를 장착한 무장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일부 변형이 있는데 마크 팔십사와 규격은 같지만 용도가 다른 탄이 있습니다. 비엘유일공구라고 하는 지하관 통용 탄입니다. 원리는 다른 건 아니고 운동에너지를 이용해 유계호 등을 관통 후 폭발하는 철각 고폭탄 정도로 이해하시면 쉬운데, 벙커버스터처럼 고강도로 보강된 지하시설들보다는 일반적인 강화 콘크리트 시설을 공격하는데 주로 사용됩니다. 마크 팔십사의 규격을 따르기에 레이저 유도나 지피에스 유도 키트를 장착해 정밀 무장으로 사용합니다.
여러분께서 보셨을 만한 건 탑건투에서 핵시설 공격 때 쓴 유도폭탄의 탄두가 비엘 육일공구겠네요. 간단하게 서방권의 표준 항공폭탄인 마크 팔십 계열에 대해 말씀드려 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능한 선에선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날이 덥습니다. 다들 열피로 비조심하시길 바라며 모두 건승하십시오.